비포.
와리스
나 삐 한번 해볼게, 삐 한번 해볼게.
어. 지금 현재 폭 두 개 빠졌다 현재.
비싸 조심해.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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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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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졌어.
가봐 가봐 가봐.
나이스.
녹디
쌍방 가야 돼. 에이 B 해야 돼.
아, 사기 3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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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이게 필 이게 필 이게 필 이게 필 이게 필.
이게 이기잖아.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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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니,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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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이기, 3개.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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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3개, 3개, 3개,
이기잖아.
일단.
3개.
나이스 제발
나이스. 아 이거야.
3박 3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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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mm
아, 아래, 아래, 아래.
높이 70, 높이 70.
3mm 3mm 쇼 빨린 거 반샷 빨린 거 반샷 빨린 거 반샷
오른쪽에 오른쪽 오른쪽.
근데 야, 야, 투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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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샷.
아 근데 쇼도 너무 못 잡네.
빨린 거 반샷.
아 3mm 야 3mm 뭐야?
아,
아 씨발 반샷. 아 좀만 아이고.
쇼필 쇼필 쇼필. 아 쇼필이야.
준혁이에 사철 사철 2
가자 가자 가봐 가봐 가가
아 소리 걸렸다.
사철 2 얘는 가봐.
가라고!
영농포 바닥에 바닥에 3기사기 3기사기 1명 3기사기 1명 3기사기 1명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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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와리 굴렸다.
3기사기 3기사기.
두배 두배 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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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기.
알았어, 알았어.
선안 할게 선 안 할게 선 안 할게.
나 총갈 나 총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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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갈.
존나 많아. 나영아 야
아, 여기 갈게.
이거 났다 이거 났다 이거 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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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기.
1번 피 1번 피 1번 피 1번 피 1번 피.
야이 씨발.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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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아, 나 총이 없어.
나 진짜
야 못해 너 총갈.
아 나 필이야.
왼쪽으로 가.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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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나가 붙어 나가 붙어 앞으로.
나영아 차분하게 차분하게 한 대만 차분하게 한 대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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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청시 총갈 총갈해야
말자가
차분하게.
돼 총갈해야 돼.
나이스. 중통이 중통이.
그 보이잖아. 그 뒤로 보이잖아 어디 있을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로리로도 이겼다.
로리도 진짜 병신이다.
나이스.
쇼리 쇼리 쇼리. 나이스 나이스 머리로 가야지 나가 머리로. 나이스 나이스 머리로 머리로.
머리 없는 거 아니야?
아, 중통, 중통, 창샷, 창샷, 창샷.
서리봐 서리봐 20초 20초.
천천히 머리 먹었다고 얘들아.
설해봐 설해봐. 나영아 중통도 봐줄래?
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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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만.
중통도 봐줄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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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미사 뭐야?
중통도 봐줄래? 얘들아 차분하게 얘들아.
중통 봐줄게, 중통 봐줄게.
얘들아
아,
홀 좀, 나 홀 좀.
차분하게.
중통, 중통, 중통.
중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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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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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들.
중통 필이야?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했어.
내 필이야 나.
나이스. 아
야,
차분하게 차분하게.
얘들아 이거
나이스.
잡았어.
아, 머더까지야 머더까지. 에이스 에이스. 야 로핑이 B 바로 갔어.
나영아 봐봐.
로핑이 B 바로 갔어.
설비 가봐. 나영아 질러봐.
전난 나 삐꼬 삐삐 전난
질러봐 질러봐 질러봐
형
나 갈게.
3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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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미.
질러봐 질러봐.
삐꼬 삐꼬 삐땅 삐땅.
또 빠져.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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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1.1
아, 사무실, 사무실, 사무실.
사무실 사무실.
1 1 1
까봐 까봐 황민아. 피크 드려볼래? 드려볼래? 드려볼래?
방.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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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아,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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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이게
아 이게라.
일단 일단. 아 뭐야 사기 사기 3기 3기 필짜리. 야 자식아 안돼.
미안해. 상거리. 또. 안 보여.
글씨야 바닥 필이야.
아 씨발.
아, 까비.
아
야 이거
아 필.
씨발.
야 미안해. 야 이럴 때 있잖아. 이거 내가 한 명 잡고 필.
하나 둘 셋 고.
이게 아니야?
앵글 안 보여, 앵글 안 보여. 한 개, 2.5, 2.5, 2.5, 2.5. 이제 다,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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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왜냐면 중통까지. 중통. 중통필 중통필 중통필이야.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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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근데 A 못 가, A 못 가,
야, 사기 P70이야, 사기. 얘.
아니 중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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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
빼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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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짱
백창, 백창, 백창.
중통필이야 중통필이야.
백창이 사기, 백창이
빼짱 사기 중통
중통에 갈 수 있어.
사기, 백창이 사기.
빼짱 사기 중통 형.
질러봐 질러봐. 아 상관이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아 이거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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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이 하나 안 보여 한 번.
사기 라플이야.
하나 A 보고 있나 봐. 하나 A 보고 있어.
여기 라플이야. 스나 다운이야.
중통 중통 중통.
중통이 필이야. 3철?
3철 3철. 나이스 중통필.
아, 까비.
어.
아 까비.
아,
히트 남았다 이럴 때.
롱플레이 롱플레이. 빵맨이 죽이려고 롱플레이 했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까 이렇게 삐상 갔거든?
어.
나영이 보내봐.
야 AS 보고 삐상 갔거든?
야, 이거.
싹 혼자 하라고?
이게 P, 이게 P 50, 이게 P 50.
이게 아이폰.
아니야 하지마 혼자 하지마. 야, 왔다 우리 토리 왔다.
이게 P 50이야.
야 토리야.
아, 던져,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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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피라 피라 바로 피라.
바로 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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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쓰나.
아 바다에 아 씨발.
저봐.
예.
나 바닥으로 갈게.
사기돌, 사기돌. 사기필, 사기필!
기다려.
앵글까지.
오케이.
가자, 가자.
야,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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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야, 앵글, 앵글 노려, 앵글 노려.
두덕 갈게. 삐뽀 삐뽀 삐뽀
앵글이야 앵글.
하나, 둘.
야, 피포 하나 깎게. 삐꾸, 아이폰, 아이폰 피따길.
아이폰 던지고 애 뛰는 거 조심.
컨디셀까 컨디셀까.
쓰리가 필이야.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야, 숨어, 숨어, 숨어.
설대포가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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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운.
가래 가래 가래.
컨디, 컨디, 컨디.
컨디 컨디 컨디.
나 컨디만 보고.
점프해, 점프.
아이 땡기.
필.
피라 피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씨발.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어, 바로 아빠.
그리고 삐롱클, 야 삐롱클인데? 야 기억자 둘의 홀,
야 기억자들 기억자들
그니필.
기억자 둘의 홀이.
기억자.
뭔지 몰라.
머리 뭐야?
머리길.
머리랑 쇼다.
뭔지 모른다 얘기했는데 안 들려?
나 빼할게, 뭐 전에가 나 빼할게.
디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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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나이스.
쳤다 왼벽 왼벽
삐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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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까다.
왼벽 있어?
왼벽 왼벽.
왼벽, 왼벽.
왼벽 피따길 왼벽 피따길이야.
왼벽 삐꾸, 왼벽 삐꾸, 왼벽 삐꾸.
얘들아 할거 다 했다.
삐꾸이 몇이야?
피백.
백이야. 스나 피따길이야.
나 2창 볼게.
어 스나 피따길이야.
애다 1문 몰라.
A 먹은 거 몰라.
너 2창 볼게. 나 2창 볼게.
아니, 너 왜 버려?
야 삐, 야, 삐, 삐꾸 1.
봐봐.
전남이.
삐꾸로, 삐꾸로.
2창 볼게. 2창 볼게.
삐꾸, 삐꾸, 삐깐다.
A 먹고 들어온다.
들었다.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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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필, 일기 필, 일기 필.
나이스. 애기 애기 나이스.
와리다!
야 잘했다 진짜 얘들아. 얘들아 나 진짜 다 해줬어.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파이팅 파이팅.
나 아니 집중하고 있어. 아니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똑같은 것만 가니까 노리잖아.
안 돼? 아니 나
그러니까 초반에 개끝을 한번 보고 오던가
하다가 보고
정면턴 내려. 나 정면턴 내려.
라운드마다 바뀌어. 그냥.
머리 정면 쓰나?
쳤다.
나이스 나이스.
됐어, 됐어. 머리 있어, 머리 있어, 머리 있어, 머리 있어.
머리 있어 머리 있어.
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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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머리 있다. 얘들아 머리 있다.
시간 가봐.
야 쇼다브로 쇼다브로 쇼다브로.
시간 가봐.
머리 가봐 머리 먹어.
머리 머리 먹어, 머리 먹어.
가운데 봐 가운데 봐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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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머리 필.
머리 머리. 피래
나이스.
아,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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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야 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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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다.
와리, 와리.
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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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디.
슈딘. 슈딘가 머리.
형 어디야?
쇼디 쇼디 진주야.
형 어딘데?
쪼디 쪼디 쪼디.
안 돼.
빵에 피까지 가겠다.
너 나이스 나이스 와.
딱이다. 얘들아
와, 됐어, 됐어.
야, 근데 슛을 어떻게 보길래 슛독 뒤를 가냐?
조금만 집중하자. 아니 집중하고 있는 건 아는데.
홍민아, 쇼안 본 거야?
성민아 그냥 우주주 부리지 말고 성민아 너
아,
아니
샤포지 해.
슛만 봐.
아니 형 그게 아니라 아니 나
얘들아 이거 말리면은 철랭이가 애쇼 보고 첫 승민이가 돌아다니게 하면 안 돼?
아니 얘들아 아니 내 말 좀 들어봐.
아니야 내가 리바 해줄게. 나 지금.
끊지 말고.
두 개만, 두 개만, 두 개만 막으면 돼, 진짜.
말해 말해 성민아.
에이, 조심해라. 삐른다.
2층, 2층, 2층. 삐크, 삐크, 삐크.
삐른다, 삐른다.
와리스
삐꾸 들어왔다, 삐꾸 들어왔다,
와리,
1기 1기 1기
삐꾸 들어왔다.
와리, 와리, 와리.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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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스 1기.
와리 쓰나, 와리 쓰나, 그대로.
얘들아 안전하게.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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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일기, 필, 일기, 필.
1기 다운이야. 와리
핑글 나갈게.
어.
2층 수가 있다 했다.
따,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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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랭이
아, 얘들아.
좋아요.
나이스 철랭 뭉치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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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라.
소리야 소리야 처음에 이거 숨어 있는 것 같은데 그럼?
토리 가, 토리 봐, 토리 혼자 봐.
봐봐.
쳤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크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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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조심.
아, 피해라.
어, 저거 카레 에이크 비비비비비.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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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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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마. 삐꾸 피라 삐꾸 피라 나가지마.
됐다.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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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조심 삐꾸 2층 조심.
누나 뒤로 빼봐.
토리 빼 토리 빼 안전하게.
소리야 뒤로 빼봐.
제피자리가 제피자리 제피자리가.
아, 대패시야, 날만 애겼다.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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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조심 2층 조심.
라인 애겼다.
에이 오빠가 아니면
어, 삐뽀 깠어 삐뽀 깠어.
어.
야, 우리 A가 왜 없어?
에이 버렸어. 에이 왜 버려?
중통 몰라. 에이 버렸어. 쟤 중통 몰라. 중통 봐봐. 중통 봐봐. 삐꾸 폭 맞다. 어.
삐꾸들, 삐꾸들, 본인들.
효과 낙하 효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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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있다,
야야 집중 집중
나.
있다, 있다.
집중 집중.
1등.
정배샷. 쌌다.
나이스.
보다. 아, 뭐야, 좋아요. 뭐, 쇼인들.
쉬 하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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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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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아 삐꾸 하나 삐꾸 하나 삐꾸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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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야, 야,
삐꾸 1 1 1 1 1 1 1 도와줘 이렇게
2층, 2층, 2층.
야, 뭐다? 야, 1기랑 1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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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야.
도와줘 앵글 타봐. 1 1 P 50 P 50.
애기, 랍, 애기.
야 물하지마. 헤드 싸움 하지마 헤드 싸움 하지마.
야, 야, 한 대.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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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야, 한 대 때렸어, 내가. 나 할게, 나도.
전난하래, 전난하래, 안 돼.
나이스, 와.
따, 따, 따.
빠미니 씨!
왜, 나, A 3명 먹고 와서 웃디야, 씨발.
어, 왜 그래.
야, A 3명 먹고 와서.
그런 플레이를 하지 말라고.
야, 근데 너무, 야, 근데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거?
잘했다고. 마지막까지 잘하라고.
아니, 1명 나와서 1명 나왔어, 시원하게.
괜찮아.
내 플레이
아니 그 좀
괜찮아, 괜찮아.
이게.
위치 좀 보고 하라고. 방금도 씨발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어 잘했어 잘했어.
와리 있다, 와리 있다, 와리 있다, 와리 있다, 와리 있어, 와리 있어, 와리 있어, 와리 있어.
2층, 2층 사운드, 2층 사운드, 2층 사운드, 2층, 2층, 2층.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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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폰.
야,
2층.
지금 필이야? 지금 필이야?
야 나게 삐꾸가 됐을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우리 또 이겼어 우리.
씨발.
야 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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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토리 와봐.
야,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아, 좀 갈게, 성민아.
전난으로 와봐 전난으로.
이거 패스 못하게 하자. 야, 이거 내가 패스를 잡을게.
삐삐삐. 아 다필 다필 1기도 필 1기도 필.
간다.
아
머리 봐줄게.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필.
어.
슛으로 슛으로 하다
패스 올라, 패스 올라.
슛슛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셧다운이야, 셧다운이야.
머리 한번 볼게.
그래, 어. 조금만 제발. 나이스.
하다 하다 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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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야, 이거 조심해, 이거 조심해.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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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애들 밟아봐.
삐꾸, 삐꾸.
해볼게.
나 밟아봐.
아 나 죽었다. 삐꾸 피백이야.
아, 필, 필, 필.
아, 삐, 피, 피.
삐꾸의 반개 클리어.
삐꾸 빠졌어, 삐꾸 빠진다.
야 렌이 삐 잡지 빨리.
디귿자로.
아, 이거.
진다, 머리 진다. 셀까 왔다 왔다. 머리 왔다 왔다.
머리 피 딸기 1퍼 1퍼 1퍼.
야야.
야, 야.
야야 피자 가봐 가봐 피자.
나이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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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야.
오 야야 씨.
다음에 천천히.
뒤에 우리 라플들이 다 피백인데.
이기 다운. 뺏게 뺏게 뺏게.
나이스. 괜찮지?
빼.
뭐 할 건데 이럴게 이럴 때
이제 알아서 폭 빠질 거예요. 폭 빠질. 좀만 시간 좀만 쓰자.
A 열어야 돼.
시간 쓰면은 그거다. 우리가 불리하다.
어차피 대놓고 보잖아.
근데 이거 A A 급 하자 이거 이번에.
A 백샷 같이 열게. 좀 이따가.
삐따 삐따 삐따.
천천히.
천천히 무지야 죽으면 안 돼.
어디야? 저기 잘했어.
천천히 무지야.
이게 땅, 이게 땅.
어디 갔나 이거?
앞장 앞장 앞장.
다운.
빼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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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장 앞장 백창 백창 백창에 설대.
이거
잡을게 잡을게 삐끗 잡을게.
나이스! 머리 머리 설대. 야 시간 없어.
머리야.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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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뭐해?
아 형 살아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살아.
머리였다.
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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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디. 바로 쇼디.
어 1만 잡고 있어.
살아 왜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나오는 거 조심해.
나온다 나온다.
맞다 맞다.
잡으러 온다. 무조건 잡으러.
알아서 해 알아서 해 알아서 해.
나이스!
아 무띠야.
찍지 말고 붙지 마봐 이런 거.
왜?
아 B 아니 A 가고 B 가야지.
애기야, 저 전난 전난 아래 전난 아래 전난 아래.
야, 방 뭐야? 어디 나
B 다필 B 다필.
하나 둘 셋 고고고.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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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 하나.
아 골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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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랐어.
이거 시작해.
미안해. 피백이야 피백이야.
뭐 바닥 다운이야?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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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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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나이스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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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또.
나이스.
나이스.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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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이라고!
네. 야, P10 P10 P20이야.
백차 백차 나이스 우리 팀.
야 홀라는 걸 이렇게 못 잡아.
가가 가가 코로나 가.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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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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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라 가라.
맞다 맞다.
머리 머리. 아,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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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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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이
중통다 상조 피해 상조 피해야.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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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컨디 컨디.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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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3 3
나이스. 아이폰 아이폰 템 눌러봐 템 눌러봐 템 눌러봐 템 눌러봐
야, 중통만
플레이는 이거다 개새끼.
템 눌러 템 눌러 템 눌러.
중통 몰라 중통 몰라 중통.
피해야 피해야.
어 쇼트 내가 보여줘.
나오고 있게요.
어 알았어. 쇼트 오늘 보여줘.
나이스.
나이스.
아 개새끼들아 머리 플레이.
<clears throat>
머리포까지 A 대명 지금 A 대명.
이걸라가 이걸라가 상계 이걸라가 상계.
야, 깜짝이들 깜짝이들이야.
상계 상계 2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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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 가봐 가봐.
중통 중통
아 토리 왜 이래.
3개까지, 3개까지, 3개까지.
하나.
아.
도핑이 50이야.
하나 있어. 라이브 쇼파 쇼파 쇼파
갈게 나도.
3 3 3 따다다다 따다.
쇼파 쇼파 쇼파.
격잡게 나 격잡게.
쭉 나가 쭉 나가 쭉 나가.
하나 왼쪽 왼쪽 왼쪽.
중통봐.
상준이한테 깜짝 못 봤어.
나이스.
중통보라고 중통.
중통 봐.
나이스.
중통봐 중통봐.
중통다 중통다.
나이스. 폭 없어, 폭 없어.
중통 아 미안 피백 미안.
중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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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 피백 피백 피백.
야야,
아나 피일인데?
아야야야야.
낚시하자 갈라 했는데 씨발.
괜찮아 무찌 있어. 괜찮아 우리 퍽 있어 무찌도.
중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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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무띠야. 중통 나온 거 같은데?
네
야야.
죽어 숨어 그냥.
어안 사 그냥 안 살게.
그냥 3 있어도 돼.
닌자 쓰리까 쓰리까.
됐다, 얘
왜 자꾸 봐?
하나 둘.
붙어 이제 앞으로 붙어.
컨디사 빠따 서 빠따 서 바로 빠았어 바로 빠았어 바로 빠았어.
앞으로 붙어.
깨끗
아
야, 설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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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설거지
클리포 클리포.
개끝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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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필.
설거지 꽂아야 돼.
나이스.
너 1분 2야 나왔어
니은자 돌 니은자 돌 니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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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자.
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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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가다 닌자 닌자.
하나 더 있어.
아, 폭, 니 죽기라도 조심. 죽기라도 조심해봐.
보스.
이제 내볼게.
죽기라도, 아, 죽기,
클리어.
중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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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
중통, 피치지.
아 왜 나대는 거야?
야, 얘 포 있어 얘 포 있어 얘 포 있어.
아니, 나 설대 낚시했어. 설대 낚시했어.
카라리 쳤어.
머리 쓸까 나 뺄게.
깡
조심해.
롱설이야 롱설이야 롱설이야.
깡. 아,
나 왼벽 있을게. 존나 볼게 존나 짤게.
빵빠야 슈퍼 줘 빵이나.
어 존나 볼게.
나이스!
머리 와 나이스
머리 샀다.
아.
나이스.
아니 1문도 못 잡아 세 명이.
아니 있어.
하나 더.
아,
나 중통 맞는데.
자, 나이스.
설대.
니은자
나이스, 설대.
이다.
야 진짜 슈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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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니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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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자.
어 먼저.
어.
쫄상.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못 하나 더.
하나 더. 나 뭐야 시작해. 나
하나 뭐야 하나 뭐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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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뭐야 시작.
머리필 머리필.
머리필, 머리필, 머리필.
슈 봐.
나이스.
야, 쇼
빼빼빼빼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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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빼. 어.
어, 알았어.
필이야.
나이스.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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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필이야.
소리는 해줘.
우리 쇼딘이야, 우리 쇼딘이야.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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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됐다.
나이스!
씨발!
아, 나이스.
얘들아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야 무띠랑 얘들아. 얘들아 무띠야.
슈팅 조심해, 슈팅 조심해.
나영이 뭐라고?
스나포, 스나포.
야, 머리폭 받았다.
야, 이거 슛 긁어봐. 그냥 내가 슛 가야 되니까 슛 두 명 긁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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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 말해?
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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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가가가가가.
머리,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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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필이야, 필이야.
80, 40.
나이스. 가가가가가가. 템 눌러, 템 눌러, 템 눌러.
나 머리 폭 조심해, 머리 조심해.
야, 토리만 봐봐. 토리만 봐봐. 토리만 봐봐.
어.
기억자 몰라 얘들아.
없어.
나이스.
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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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1번 폭 갔어.
얘들아.
나이스!
아.
다 읽어주잖아.
얘들아
내가 다 읽어주잖아.
야, 깝치지 마, 깝치지 말고
깝치지 말고 없었어.
아, 깝치.
막아.
없어.
없다, 쇼딘 없다.
야,
롱폭 깨는 거 몰라.
삐떨었다, 삐떨었다, 삐떨었다.
야 차라리 B A A
일기, 일기, 없어, 없어, 없어.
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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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다.
야, 삐, 삐고, 2층, 2층, 2층.
삐조심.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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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아, 뭔 폭이야?
아, 나.
앵글라카, 앵글라카, 삐고, 앵글라카, 삐고. 야, 바닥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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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폭 가봐.
2층 맞아.
못 포기야.
머리 셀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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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까.
야, 뭐야.
머리 폭 갔는데 아니야.
필, 여기 필, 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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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삐다, 삐다.
여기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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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고, 일기, 삐고, 일기, 삐고, 일기, 삐고, 일기, 삐고, 일기,
A 둘, A 둘, 필, A 둘, 필.
삐다,
삐고. 일기 땅, 일기 땅, 삐고, 삐고, 삐고.
삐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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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간다.
가봐, 삐, 가봐, 삐, 가봐.
에이, 머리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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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존나 민.
전남이,
아, 빠진 것도
전화
전남이 넘버, 전남이 넘버.
아, 삐끄스나.
이게, 이게. 나와봐, 나와봐.
뚜껑, 뚜껑.
야, 해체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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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해봐,
나영아 했어야래.
어.
해체해봐, 나영아, 해체해봐.
아, 씨발, 미안해.
2층 봐, 2층 봐, 2층 봐, 2층 봐. 아, 진짜.
아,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조금만 잘 들어줘, 제발.
아,
조금만 잘 들어줘.
막으면 돼.
아,
아, 근데 이 너무 흔들리는데?
에어, 에어, 에어,
에이
머리만.
에어.
야, 야, 야,
끝났다 끝났다 끝났어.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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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아, 닌자, 닌자, 닌자.
어,
아.
까비.
어,
나도 근데 약간 나 말 안 된다.
아, 근데 이거.
어.
이제 이거 아까 내가 슈퍼 찍었잖아.
알았다, 알았다.
나이스.
알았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뭐야?
그냥 보고 있어요.
이건 보고 있어.
대놓고, 대놓고.
준호, 준호, 준호.
이건 몰라.
그죠, 나이스.
나이스!
빼빼빼.
뭐다?
A 둘인데 이름 A 둘인데 이름 A 둘인데 지금 못 가냐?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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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자, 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일기, 일기,
아,
야, 바닥, 야,
일기, 일기.
애기, 애기.
1초, 1초, 1, 1, 1, 1, 1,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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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나이스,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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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1, 1, 1,
가자.
일단
앵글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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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앵글라카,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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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이게 잡아, 이게 잡아줘. 이게 잡으라고.
야, 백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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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장에 이기 백장 이기.
나영아, 이기 잡아야지. 중통까지, 중통까지.
아, 백사, 백사, 중소.
야, 이기. 나 필이야. 나 이거 간거 봤잖아.
아니, 일기 잡고 나영아, 아웃코스로 가야지.
조칠가.
나 패스했잖아. 야, 2층 가봐, 2층 가봐, 2층 가봐.
투슈대 서든이야.
가봐.
일단.
2층 가봐. 어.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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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앵글만.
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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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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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이제 안 보여. 이제 안 보여.
형 먹어놨어.
아, 뭐 낚시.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얘들아 이거 나 이거 죽고 이거 담나 잠깐 나가자 우리.
어떻게 못. 왜?
나 티켓 꺼졌어 티켓 꺼졌어.
복강까지 토리나?
응.
총 들어.
총 들으라고.
전사패.
어? 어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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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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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다.
얘가 토리 얘가.
머리 갔다. 머리 머리 에이마나 머리 폭 맞았어. 머리 표시.
아.
머리 표시.
아다리오 가야 돼. 아다리오 클리어 가야 돼요.
클리어하고 B 오든가 빨리.
두명 둘다 쪼여봐. 토리랑 같이.
아니 A가
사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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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B쪽 사운드.
계속 말해줘봐.
클리어 안 했어.
쇼 클리어 한다니까?
하고 오라니까 머리 머리.
머리 폭 맞다. 아 머리 사플 머리 사플 머리 사플. 아
나영아 반개 내려가봐. 나영아 반개 내려가봐. 열어라.
뭐야 얘 진짜.
아, 저 머리.
괜찮아 괜찮아. 어디야?
머리. 나이스. 머리.
둘 다 필, 둘 다 필.
머리 둘.
아니 쇼 클리어 하라니까?
좀 불러줘. 나 레디한테
여기서 양각하면 어떻게 먹어?
우리 A 셋이야.
정사플 나 빠졌어.
왼쪽에서 보자. 왼쪽에서 보자. 고맙다.
나 빼할게 나 빼할게.
아래 아래 됐다.
2층 2층.
삐꾸 조심.
야, 쇼다 머리 골라 머리 골라 머리 골라. 머리 골라. 쇼디 쇼디.
A가 A.
필 쇼디 필. 니에트 필 니에트 필.
삐롱 그래 삐롱 숨어있다. 삐롱 숨어있는 거 필이야.
중통이 몰라 중통이 몰라. 1 1 1 1.
중통 몰라 중통 몰라.
나와 방 나와봐.
1 1.
니은 따로 니은 따로.
야 그리고 삐롱이야 삐롱.
니에트 나갔어. 나이스. 니에트 나갔어.
A A A. 컨디 조심 컨디 조심. 뒷강 설대 설대 설대.
설대. 나이스 나이스.
삐롱
사플.
날 중간.
삐꾸들 삐꾸들 루핑이 루핑이 루핑이.
머리 머리 머리.
인코스 인코스. 이게 이게 삐꾸 이게 삐꾸.
필이야.
어 토리 뭐해?
삐고. 야 뭔가 싹 근데 앉아.
앵글 앵글 타봐 앵글 타봐 앵글 타라고. 필에 필에.
바닥이었어. 필이야. 하나 때려.
쇼다 필.
비 다운이야 비 다운이야.
천원 빼할게. 빼할게.
삐꾸 다 삐꾸 다 삐꾸 필 클리어 나가 클리어 나가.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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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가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빼.
야 쓰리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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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까. 아 쓰리까.
뭐야 야 중통. 어 순나가 순나가.
순노가 순노가 닌자 닌자 얘들아. 어 순노가 순노가.
아 여기 세 번인데
순노가. 아, 저 투조 봤었어야 됐어. 빵맨이랑 붙이면은 폭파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안 돼.
와, 존나 빡셌다.
이게 오도야! 이게 오도야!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거 진짜 말이 안 됐다 이번 게임. 와.
어항이랑 우리 형, 로리 형.
근데 진주 마지막에 진짜 빵민이 잡은 거 존나 컸다 진짜.
나 진짜 미쳤다. 여기서 씨발 연패 깼다고 이파리게.